현재 리플의 상황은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의 호재거리가 작용되고 있는데요. 하나는 미국의 관세 유예로 인한 시장의 공포 심리가 해소되면서 다시 리플의 주가가 회복되었다는 점이고, 다른 하나는 세계적인 브로커 기업인 히든 로드를 인수했다는 내용입니다. 미국의 관세 유예는 총 90일 동안 유지될 예정인데 대략 7월 중순까지는 유지될 것이고 그 이후에는 아직 미정인 상태입니다. 리플에게는 이 점이 매우 유리하게 작용되는 요소인데, 리플의 가격을 급등시킬 수 있는 요소인 ETF 승인과 스위프트 통합과 같은 굵직한 호재들은 모두 2분기에 작용될 요소로 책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즉, 현재 같은 시점은 관세 공포가 해소되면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개인 투자자들의 유입이 늘어난 만큼 리플의 보유량을 늘릴 수 있는 적합한 기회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와 더불어서 앞으로 리플에게는 어떠한 호재가 있을지, 또 우리는 어떤 전략을 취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오늘 이 영상에서 모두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듯이 리플의 상황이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미정부의 관세 유예로 인한 공포심리가 해소되었고 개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까지 유입되어 거래량 역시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이러한 긍정적인 상황에 리플의 가격을 더욱 촉발시킬 수 있는 요소 중 하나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히든 로드의 인수입니다. 히든 로드는 브로커 기업에서 손가락 안에 꼽는 유명 기업으로 전 세계에서 300개가 넘는 기관 투자자 고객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이를 인수했다는 것은 리플에게는 300개가 넘는 기관 고객들이 생겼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히든 로드가 연간 3억 달러가 넘는 청산거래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리플도 이 금액의 일부를 실적에 반영시켜 주가를 폭등시킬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은 상태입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이 실적이 리플에게 적용되지는 않을 것이고 최소한 2분기가 넘어가야 그 가격이 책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트럼프가 이번에 90일 유예를 주긴 했지만 많은 전문가들이 이 90일 유예 끝에 다시 트럼프가 관세를 재적용시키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워낙에 주변국들의 반대가 심하기도 했지만 자국민들의 반대가 너무나 심한 상황이라 여기서 관세 전쟁을 계속 이어갈 것은 상당히 힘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지금 시점이 리플의 가격을 급등시킬 수 있는 호재거리만 남은 상황이며 우리는 리플로 수익을 보기 위해 리플을 더욱더 많이 잡아야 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를 위해서는 시드 머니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그 시드 머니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딥러닝을 이용한 코인의 투자 전략과 성과 분석을 학습시킨 AI 투자 매매법입니다. AI 투자 매매법의 핵심은 안정적인 수익률인데요.
실전 투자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하루 10%에서 30% 정도의 꾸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데, 그리고 이러한 투자법의 성능은 이미 뉴스로도 여럿 나온 상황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고작 몇 번 들어맞아서 그런 거겠지. 다 조작된 거 아니야? 회사가 어딘지도 알 수 없어. 아직 완성되지도 않은 저런 프로그램에 내 귀한 돈을 넣어? 절대 안 돼. 이렇게 AI 투자를 아직도 편협한 시각으로 바라보시는 기성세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부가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AI는 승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글로벌 융합학회 및 사이언스 온에서 발표한 논문에 의하면 이 AI 투자 매매법은 투자를 진행하였을 때 승률이 무려 80%를 넘어가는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AI 투자가 조작된 요소도 아닌 것이 실제로 AI 데이터로 분석을 해 투자한 작년 국내 주식에서는 2030 세대만 수익을 냈습니다. 하지만 새로 신설된 65만 개의 계좌를 기준으로 투자 성적을 따져본 결과 40대, 50대, 60대 이상은 모두 손실을 봤죠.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이 젊은 세대에 비해 투자를 못해서 손실을 보았느냐? 꼭 그런 것만도 아닙니다. 단지 젊은 세대들은 아무래도 트렌드를 따라가기 유리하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를 더 잘 잡을 수 있었던 것이고, 기성세대 분들은 그럴 기회가 잘 없었던 것뿐이죠. 그리고 AI를 이용한 투자법은 너무 어렵고 복잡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시도하기도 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아직 AI 투자 매매법을 익히지 못한 분들을 위해, 혹은 이미 알고 있더라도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투자로 손실을 보신 분들이 한 명이라도 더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한테는 그게 정말로 큰 힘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 투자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다만 그 전에 한 가지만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해당 영상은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니며 투자에 관련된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사실을 인지해 주시고요. 이후 나오는 내용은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을 숙지하셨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거니 영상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저는 트레이딩뷰를 이용한 매매 전략을 설명드릴 겁니다. 트레이딩뷰는 전 세계에서 암호화폐 트레이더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트레이딩 플랫폼입니다. 트레이더들은 이 트레이딩뷰를 통해 지표와 전략을 공유하고 있고, 이 지표에서 주는 신호로 알림을 받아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쉽고 간단하게 전문가들의 매수, 매도 전략을 AI가 자동으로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순서는 이렇습니다. 트레이딩 뷰에서 실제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매매 전략을 가져와서 차트에 넣어 성과를 예측하고 전략에 설정된 알람을 받아볼 겁니다. 그리고 그 전략을 내 계좌에 연동시켜 24시간 돌아가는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만들 겁니다. 이 방법은 복잡한 코딩 따위 하나도 하지 않아도 되고 전송 속도가 빠르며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인데요. 제일 중요한 점은 설정하는데 10분도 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거 딱 한 번만 설정하면 여러분들은 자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을 마련하게 되는 건데요. 이 내용은 유튜브 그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는 내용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니 딱 10분만 영상 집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로 손실을 보거나 힘든 분들에게 경제적인 자유를 드리고 싶은 게 제 소망인지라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트레이딩뷰 사이트에 들어가서 상단에 있는 지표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지표를 클릭하신 다음 매매 전략 하나를 설정하셔야 하는데요. 저는 여기서 logistic이라는 전략을 사용하도록 할 겁니다. Logistic 전략은 logistic 회귀라고도 불리는 기법으로 실제 월스트리트 헤지펀드 매니저들이 머신러닝으로 투자를 할 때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이제 이 투자법을 적용하기 위해 logistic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차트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이 아이콘이 적혀져 있는 것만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적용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데요. 이 logistic을 클릭해서 추가를 해줍니다. 그러면 밑에 어떤 그래프가 생기셨을 텐데 보시면 성과가 아주 훌륭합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이 그래프가 수익률인데 이 그래프만큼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늘어난다고 생각하면 너무나 행복하겠죠? 자, 그러면 그 행복을 잡기 위해 설정을 잡아봅시다. Logistic 옆에 있는 톱니바퀴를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초기 자본금을 설정해 줍니다. 저는 여기에 $1000를 초기 자본금으로 설정을 할 거고요. 베이스 통화는 USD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더 사이즈는 자기 자본의 100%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이 전략을 사용했을 때 손익 비율이 나옵니다. 그러면 벌써 성과가 아주 훌륭하게 나오죠. 당장 하루에 내가 이 정도의 수익을 가져갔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하루에 쌓인 금액이 이 정도라면 이틀 뒤에는 사용할 수 있는 시드머니가 더 커졌기 때문에 그만큼 운용할 수 있는 금액도 많아질 것이고, 그게 점점 쌓이고 쌓이면 나중에는 엄청나게 큰 돈을 굴릴 수 있게 되겠죠. 자, 계속 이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 전략을 적용시킬 수 있는 거래소를 찾아야 합니다. 저는 거래소를 바이비트를 이용할 계획이지만 뭐 업비트도 상관없고 빗썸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거래소마다 다루는 방법이 다르거나 사용하는 방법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업비트, 빗썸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제가 따로 안내 도와드릴 테니 010-8320-2240 위 번호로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자동매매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바이비트를 켜시고요. 이곳에 거래창 트레이드 옆에 툴로 들어갑니다. 처음에 나오는 화면은 이렇게 되는데 아래로 내리다 보면 Webhook Signal Trading 이라는 문구가 나오는데요. 이걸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해보면 여러가지 문구가 나오게 되지만 이런 건 다 무시하시고 Create Now를 눌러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인이 원하는 자동매매 종목을 선택을 해줍니다. 저는 예시로 BTC USDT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밑에 전략 이름을 씁니다. 비트코인 1로 설정, 그리고 Created Webhook을 눌러줍시다. 이렇게 누르면 메시지 템플릿이라는 게 나오고 webhook URL이라고 나옵니다. 자, 여기서 아까 전에 저희가 설정한 값을 잘 보셔야 하는데요. 아까 전부 설정을 해놓았지만 Webhook URL을 걸기 전에 오더 사이즈는 꼭 설정을 해 놓으셔야 합니다. 처음에 걸어놓은 이 값이 실제 계좌랑 맞지 않으면 말도 안 되게 많은 금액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 초기 자본금과 오더 사이즈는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제 설정 값의 옆에 있는 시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줍니다. 이게 alert를 키는 것인데 여기 보시면 alert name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Alert name은 아까 전에 저희가 설정해놓은 이름 있죠? 비트코인 1을 붙여 넣어줍시다. 그 다음 위쪽을 보시면 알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webhook URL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곳에 아까 전에 저희가 보았던 webhook URL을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경고 문구가 나오는데 이 경고 문구 뜻이 절대로 이 webhook URL을 공유하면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공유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 위에 있는 메시지 템플릿에 있는 카피를 눌러서 이 내용을 카피를 해줍니다. 그리고 설정 부분에 가면 메시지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지우고 이 자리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만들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옆에 시계 모양이 생기셨을 텐데 이걸 클릭해보면 아까 전에 저희가 만들어 놓은 새로운 자동매매 전략이 생기셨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바이비트 화면 Run the Webhook을 누르면 끝입니다. 이제 저희가 설정해 놓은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24시간으로 관리해 줄 것이고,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드린 내용대로 잘 따라 하셨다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800에서 900%의 수익률도 충분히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주식의 신으로 불리는 워렌 버핏이 예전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자면서도 돈을 버는 방법을 알지 못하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할 것이다. 이제 여러분들은 워렌 버핏이 말했던 것처럼 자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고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셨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해 투자로 손실을 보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소망인데요. 물론 AI 지표 매매 전략은 여러 가지 전략이 있고 제가 설명드린 이 전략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현재까지 트레이딩뷰에 올라온 투자 매매 전략은 수천 가지에 육박하고 이 전략들을 적절하게 조합만 한다면 더 높은 수익률과 더 큰 수익을 가진 본인만의 전략을 만드실 수도 있는데요. 다만 제가 설명드린 자동 매매 전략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트레이딩뷰가 제공하는 월정액 플랜에 가입을 하셔야 하는데 대략 한 달에 $120, 한화로 약 17만원에 육박한 돈을 내야 합니다. 따라서 해당 금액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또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새로운 AI 투자 전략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차트 공유방 링크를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방은 돈 받고 리딩하는 그런 방도 아니고 사기성 방도 아닙니다. 단순히 정보만 공유하는 정보성 방이고요. 또한 절대로 금전 요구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칭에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료방 리딩 업자들이 와서 악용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유료방 업자인지 혹은 광고업자가 아닌지 보시는 화면과 같이 직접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꼼꼼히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제발 부탁이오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 업자나 악용 여지가 있으신 분들은 제발 조용히 뒤로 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떻게 차트 공유방에 입장하느냐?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320-2240 위 번호로 다른 글자 적지 마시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연락 주신 분들 꼼꼼히 검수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링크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010-8320-2240 위 번호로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설정해놓은 AI 지표 차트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손실을 보고 싶지 않으시다면 저는 그 해답이 AI 지표 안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꾸준히 수익을 못 내시는 분들 혹은 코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해당 방법 꼭 활용하셔서 유료 리딩 업자에게 생돈 갖다 주지 마시고 꼭 원하시는 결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구독자님이신지 확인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니 조금이라도 빠르게 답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채널 펀코인 그리고 별빛코인에 오셔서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정보 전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유튜브에 펀코인, 별빛코인 검색하셔서 들어오신 다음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정보들 여러분들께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지속되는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 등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이 여러분에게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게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